이교수의 한국시읽기 이백사십사 번은 이낙봉, 이낙봉 시인의 구멍을 지운다입니다. 이낙봉 시인은 음, 좀 구면입니다. 옛날에 좀 알던 분인데 이번에 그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에 흔적 남는 자를 위하여라는 시집을 보내서 반가웠습니다. 그중에 시 여섯 편을 읽겠습니다. 이낙봉 시인은 천구백팔십 년 강원일보 시집문에 당선되어 등단하였고 시집으로 어, 내 아랫도리를 환히 밝히는 달, 돌 속의 바다, 다시 하얀 방, 미안해 서정화, 음, 폭설 망상망상이 있습니다. 이상 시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우선 구멍이, 구멍을 지운다는 시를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발밑에 난 수많은 구멍을 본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구멍들. 부지런히 구멍을 드나드는 개미들을 본다. 밤나무 그늘 아래로 백이십 명의 여자가 지나간다. 백이십 분 동안 백이십 분, 백이십 명의 다른 여자가 지나간다. 어려운 일이지만 잊으려고 해도 상처는 늘 남고 하늘은 늘 푸른 것도 아니다. 돌아갈 날보다 지나간 날이 더 생각나는 요즘 기억의 끝은 광장 끝 휘어진 골목으로 사라진다. 쏟아지는 빗줄기로 어, 구멍이 차고 넘친다. 구멍 안에 있자니 죽을 것 같고 구멍 밖에 있자니 미칠 것 같아 구멍을 지운다. 여기요 맨 끝에 요거요 컴마요. 잘못 쓴 게 아닙니다. 이게 컴마인데 이게 컴마인 이유가 이 모든 시에 이, 이 시집이 백사십여 편의 시가 들어있는데 모든 시에 컴마가 이렇게 그 다, 그러니까 컴마가 마침표일 자리에 컴마가 다 있습니다. 충분히 의미가 있겠죠. 그 의미가 뭐냐면 어, 내가 추측하기에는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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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추측하는 요 제목, 흔적 남는 자를 위하여, 남는 자를 위하여라는 요 시집 제목을 어, 그대로 딴 시가 있는데요. 그걸 보면 요 콤마가 왜 있는지 더 구, 구별이 되니까 그걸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남는 자를 위하여 전문입니다. 나뭇가지 사이에 걸쳐있는 거미줄, 거미줄에 걸린 목숨이 흔들흔들, 종일 바라본 하늘에서 진한 얼굴들이 쏟아져 내린다. 콤마죠 또. 이 개인사를 얘기를 하자면 이게 지금 시, 시집의 중간에 나오는데 나이가 칠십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음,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나뭇가지 사이에 거, 걸쳐 있는 거미줄, 거미줄에 걸린 목숨이 흔들흔들.
어, 이렇게 이제 삶의 그 흐름에서 뒤쪽에 있게 되면 어, 남는 자를 위하여 무엇이 남, 남는 자들, 여기 한 글자로 한, 이 띄어쓰기가 잘못된 게 아니고 여기 한 문장인데 요 남는 자 요거예요. 요거 요렇게 남는 자를 위하여 이 시집을 쓰고 생각을 하고 어, 고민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이가 어, 회고를 하는 거죠. 흔적, 흔적이라는 말하고 남는 자를 위하여라는 말은 그러니까 흔적하고 남기겠다는 거죠. 그 남, 뭘 남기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삶의 의미를 본질적으로 본격적으로 음, 삶의 에, 의미를, 삶의 그냥 의미가 아니죠. 진짜 의미를 본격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예, 응? 그죠? 남는 자, 즉 아직 살아갈 날이 예, 많은 자를 위해 어, 뭔가 어, 흔적, 그죠? 흔적을 어, 어, 제대로 된, 그죠? 제대로 된 어, 흔적을 그 남기고 갈 수 있을 것인지 음, 반성하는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게 그러면 이게 예, 과정으로 여겨집니다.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이게 나이하고 무슨 상관, 나이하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예, 어, 어, 시인은 음, 자신의 예, 나이로 인해 그러나 나이로 인해 어, 직접적인 경험이겠지만 이런 음, 시인의 에, 에, 경험의 기록을 통해서 그 누구나 자신의 삶이 진짜 의미 있게 그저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응? 뭔가 음, 흔적을 흔적 응? 남기고 그러니까 갔다 온 이제 뭔가 의미 있는 흔적을 남기고 살아갈 것인지 질문하게 하는 게 예, 문화, 예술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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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종교에서도 문학적인 요소가 많고, 그죠? 그게 많죠. 그게 다 그런 이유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요 마지막에 커마가 아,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목숨이 흔들흔들 거미줄에 걸린 것처럼 나뭇가지 사이에 걸려있는, 걸쳐있는 거미줄에 걸려있는 그, 음, 그 목숨처럼 흔들흔들 거리는데 그 속에서 이제 그 흔들거리면서 보는 거는 하늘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하늘을 종일 바라본 하늘, 그러니까 하늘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땅 위의 존재였는데, 지금까지 땅 위의 존재였는데, 이제 종일 하늘을 바라보는 어, 그런 하늘에서 그걸 바라보면서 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삶의 의미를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주로 이제 무슨 얘기가 떨어지냐면 지난 어, 어, 얼굴들이 쏟아져 내려오는 거죠. 쏟아져 내려오는 이유는 뭐냐면 직접 경험에 예, 경험에 예, 에서는 지난 얼굴들을 마주했었지만 삶의 예, 진짜 의미, 예, 영원 쪽에서 영, 영원 쪽에서 영원의 관점에서 육체의 관점이 아니라 육체의 입장이 아니라 입장이 영원이니까 영혼의 관점에서 지난 얼굴들의 의미를 생각하니까 생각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쏟아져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에, 커마를 친 이유는 뭐냐면 커마, 그지? 쉼표, 쉼표를 사용한 건 너무 당연해요. 왜냐면 마침표로 일단 끝나는 육체의 삶이 아니라 그 삶의 의미를 생각하는 과정이니까, 과정이니까 끝일 수 없기 때문에. 그지? 끝일 수 없죠. 그러니까 그 한 사람에게도 한 사람에게도 얼굴이 하나 떨어지면 그 얼굴이 하나가 아니죠. 왜냐하면 그 얼굴이 떠오르는 얼굴에 대한 사연이 많잖아요. 그래서 사연이 이어지는 사연이 계속 있을 테니까. 아, 그래서 커마가 아주 좋은, 굉장히 정확한 음, 또, 그, 저, 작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낙봉 시인한테 배운 게 바로 커마다라고 우선 말할 수 있습니다.
쉼표라고요. 이제 구멍을 지운다를 읽어보겠습니다. 구멍을 지운다. 에, 발밑에 난 수많은 구멍을 본다. 비슷하면서 다른 구멍들, 부지런히 드나드는 개미들을 본다. 이거를 지금 우리가 이낙봉 시인의 그, 그 시세계에 특히 이 흔적, 남은, 남은 자, 남는 자들을 위하여 시집의 예, 세계관을 조금 전에 검토를 했었는데 그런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이게 본다, 여기서 본다가 어, 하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때의 본다는 어, 육체적으로 본다. 물론 육체적으로 보죠. 수많은 구멍을 눈으로 육체적으로 음, 본다고 말하는데 이 본다는 개념이요. 그 사실은 음, 본다는 개념이 근대시의 출발점이죠. 음, 본다 라는 개념이 음, 관념이 근대시의 음, 출발이고 기본인 것이 음, 내가 맨날 얘기하는 워즈워드의 워즈워스의 나는 음, 음, I wander lonely as a cloud. 나는 외롭게 혼자 떠돌아다녔다네. 라는 시에서 낭만주의죠. 낭만주의 시인이죠. 근대 시가 시작이 이거죠. 어, 시에서 음, 음, 수선화를 음, 수선화 관광을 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수선화를 즉 눈으로 보고 어, 두 시의 사연에서 이제 고독 속에서 어, 넘쳐 흐르는 정서로 인해 새로운 눈, 이너 아이죠. 음, 내면의 눈으로 내면의 눈으로 다시 음, 보며 창조, 창작, 창조된 게 음, 근대 서정시. 응? 이게 모델이죠. 근대 서정시. 그러므로 음, 그, 이때 본다라고 말했지만 시인이 시인이 본다라고 어, 말하는 거는 그것은 언제나 이중적입니다. 즉 육체적이면서 자아, 그러니까 근대 자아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대 자아가죠. 이게 뭐냐면 이 바로 근대 이 내면의 눈이 우리의 우리 근대인의 이게 그 자아란 말이죠. 근대 자아적입니다. 그런데 이낙봉 시인이 그런 근대 초기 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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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는 오- 그, 어, 말하자면 등단한 지 오래된 분이죠. 그러니까 어, 그, 그, 그런 그 시 초기 시를 지금 쓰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낙봉 시인이 예, 본다고 어, 굳이 강조하는 건 그런 근대시의 작, 작곡을 음, 포함하지만 또라는 새로운 길, 즉, 그러니까 세상을 아까 처음에 봤었죠? 영성의 차원에서, 그지? 영혼의 차원에서 본다는, 음, 음, 그러니까 새로운 세 번째 의 눈, 음, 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밑에 구멍을 보지만 그 시인이 보잖아요. 그러면 그 시인이 보는 거는 그냥 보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 그냥 본다 그렇게 말하지만 시인이 보면은 벌써 기본적으로는 그 워즈워스 맞는데 음, 워즈워스 어, 그 시인이 본다면 어, 그 최소한도 두 차원으로 보는 거고, 그죠? 이중적이죠. 그 다음에 만약 이, 이, 그 이낙봉 시인이 보는 거는 최근에 시- 이게 이게 바로 그리고 이게 바로 어, 이낙봉 시인이 어, 이승훈 시인 제자죠. 제자로서 예? 다른 데 여기 이 세계관을 예, 가지고 있음을 음, 증명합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내가 아, 아, 이승훈 선생하고 어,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필자가 이승훈 시인 교류했던 것이고 음, 이낙봉 시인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주 만난 건 아니지만 아주 틈틈이 예, 만났던 적이 있어요. 발밑에 난 수많은 구멍을 본다. 비슷하면서 다른 구멍들. 부지런히 구멍을 드나드는 개미를 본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본다죠. 그, 그 보는 거 다, 다 그 개미들을 다 구경하잖아요. 우리 어릴 때는 많이 봤죠. 이, 그러니까 어릴 때 우리가 본 이유가 뭐냐면 어린 시절에 본 이유가 바로 새로운 세상, 그죠? 그러니까 어린 어린이 이, 이 어린 시절 개미를 관찰한 경험이 있을 텐데, 그때 알게 모르게 음, 근대사의 이교수 육체적인 본다와 자아 인식으로 인식으로 으로 본다를 동시에 경험하고 있었다. 응? 그냥 본다가 아니죠. 그래서 개미를 어떻게 돼요? 건드리고 싶어지죠. 그래서 애들이 개미를 못 살게 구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개미를 못 살게 구는 게 그래서 애들이 어, 어른이 보기에 어른의 눈으로 볼 때 잔인한 어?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건 순전히 음, 이런 음, 의식, 인식이 발견 때문에 라고 볼 수 있어요. 걔네들은 그러니까 어, 개미를 죽여서 뭐 자, 뭐, 뭐랄까 폭력적인 인간의 폭력적인 어떤 그런 어? 어, 그 본성을 드러낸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어? 그뭐 눈으로 보는 것하고 자기가 행동하는 것 두 개가 동시에 있다는 사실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문장이 이해가 돼요. 다음 구절이 밤나무 그늘 아래도 백이십 명의 여자가 지나간다. 백이십 명의 백이십 분 동안 백이십 명의 다른 여자가 지나간다. 이 현실적인 게 아니죠. 그지? 즉 이- 이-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묘사 어, 어, 제시되는 건 어, 전혀 어, 현실적이지 않은 감성의 차원에서 다시 보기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구멍이라는 것도 왜 왔냐면 그 밤나무 밑에 있는, 그죠? 나무 밑에 그, 그, 그 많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구멍을 보게 된 원인이 그 구멍을 보고 침잠하게 된 원인이 아마 그거 아닐까라는 추정이 가능하죠. 근데 어쨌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이, 이, 이 밤나무 그늘에 앉아 있을 때 에, 지나갔던 그 수많은 이분은 남성이니까 여자들이 더 관심이 많았을 테니까 여성이 지나가는 것 그리고 그게 이제 두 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두 시간 정도 백이십 명의 다른 여자가 지나가는 거를 음, 지나간다고 말할 정도로 즉 음, 지나간다라고 어, 음, 뚜렷, 뚜렷이 묘사할 수 있을 정도로 직접 그런 그런 그만큼 직접 경험인 듯한, 어? 직접 경험인 듯한 영혼의 예, 간접 경험의 예, 묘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이제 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예, 그, 이, 이, 그, 타, 근대시, 탈근대시의 음, 시세, 시의 가장 큰 어려움은, 쓰, 어, 쓰기의 어려움은 근대시와 달리, 응? 근대시, 워즈워드, 워즈워드, 음, 근대시 창작론, 창작법, 응? 근대시의 경우에는 뚜렷한 음, 음, 글쓰기 이 모델이 있었는데, 탈근대 시대에서는 지금 새롭게 생기는 거니까, 그지? 이 영혼의 글쓰기, 글쓰기를 어떻게 예, 써야 할지 아직, 응? 음, 그 뭐라 그럴까? 그, 그 법, 어, 방법론이 확정되지, 확정되거나, 그 고정되거나 확정되지, 확립되지 않았기에 시인이, 응? 자, 쓰면서, 음, 시론을 음, 음, 만들어가면서, 그지? 음, 창조해야 하는 어려움, 음, 하- 하는 음, 음, 과업을, 과업을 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 그래서 이런 요약, 그지? 음, 담론적, 어? 이론적인 요약이 등장합니다. 그냥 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거를 이제 설, 묘, 묘사를 해요. 뭐라고 묘사를 하냐면 어려운 일이지만 잊으려 해도 상처는 늘 남고, 그지? 잊으려 해도 늘 상처가 늘 남단 말이죠. 그래서 그 상처가 남은 것, 뭔지 잘 모르는 그 상처들이 남았는데 그 상처들이 예, 남은 거기 때문에 기록, 기억이 남는 거죠. 하늘은 그리고 늘 푸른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하늘도 내 마음대로 안 되죠. 이게 저 주변의 상황은. 요거는 자아 속의 얘기고, 요거는 외부에, 그지? 예, 어려운 일이지만 내면적으로도, 그지? 심리적으로는, 내면적으로는 잊으려 해도 상처는 늘 남게 마련이고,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외면, 외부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세상이 내 맘대로 되냐? 그렇지 않죠. 하늘이 늘 푸른 것도 아닌 거죠. 이제 정확한 묘사죠. 그래서 그거를 어, 어려운 일인데 이걸 해치기 위해서 이런 해치기 위해서 어려운 일이 인 그 이런 음, 시라는 기술 장르를 통해서 삶의 에, 길을 찾아야만 하니까, 그지? 어려운 일이죠. 어, 그렇지만 뭐 어, 나만의 어려운 일이 아니고 다 하는 일이고 더 중요한 거는 어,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어, 갈 길을 찾을 수 있으니까 훨씬 낫죠, 사장님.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이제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살아갈 날보다 지나간 날이 더 생각나는 요즘. 이게 이제 시인의 현실이죠. 그래서 현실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기억의 끝은 광장, 음, 기억의 끝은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공감을 결론이죠. 기억의 끝은 광장 끝을 끝 휘어진 골목으로 사라진다. 그 기억의 끝. 그러니까 지금 음, 회상, 아, 어? 흔적을 찾는 음? 삶의 흔적을 찾는 기억의 끝을 가면 그 그게 제 유년 시절로 가겠죠? 음, 이, 이거는 내가 여기서만 본 게 아니라 다른 시 백사십 편을 쭉 다 읽으면서 찾아낸 건데 그거는 어디냐면 음, 유년 시절에 춘천은 음, 어느 음, 음, 동네 그래서 어? 그 동네에서 그 유년 시절에 동네에서 광장 끝 휘어진 골목 그 굉장히 인상이 누구나 다 이런 그, 그 윤동주의 그 돌아간 그 우물처럼요. 그러니까 윤동주가 고향의 우물 들여다보며 자신의 자아상을 확립했듯이, 그지? 윤동주 그랬죠? 윤동주는 근대 시인이죠. 한국의 근대 시인, 한국인의 한국인을 근대인으로 만드는데 결정적으로 도움을 준 주어 국민시인이라고 여겨지는 윤동주 시인이 그랬단 말이죠. 고향을 보면 고향 고향 우물을 들여다보면서 자화상이라는 시에서, 그지? 자화상, 응? 그 자화상이라는 시만 있는 건 아니죠. 근데 하여튼 자화상이라는 시가 하나 생각이 나서 말을 하는데 그처럼 비슷한 거예요. 광장 끝 휘어진 골목으로 사라지는 거죠. 예, 그러면 앞에 얘기한 이제 결론이죠. 앞에 얘기한 구멍 있죠. 이 개미들이 구멍을 왜 봤을까? 발밑에 난 수많은 구멍을 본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구멍들, 부지런히 구멍을 드나드는 개미들을 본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구멍을 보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비가, 비가 쏟아져요. 쏟아지는 빗줄기로 구멍이 차고 넘친다. 현실일지 모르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두 번째, 구멍 안에 있자니 죽을 것 같고 구멍 밖에 있자니 미칠 것 같아 구멍을 지운다.
저 구멍은, 저 구멍은 첫 번째 육체적 구멍이지만 이 개미, 이, 이 구멍을 육체적으로 보고 있지만 그 구멍을 보며 응? 근대 자아, 근대 자아의 삶의 흔적을 흔적을 회복하게 되었는데 그런 근대 자아적인 방식만으로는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지. 그 안에서는 어떻게 돼요? 해결이 안 돼요. 근데 근데 근대 자아로만은. 왜냐하면 근대 자아는 뭐가 없어요? 어, 죽음의 문제를 전혀 해결을 못하죠. 영혼의 문제를 전혀 해결을 못해요. 관심도 없죠. 그러니까 어, 구멍 안에 있자니 죽을 것 같죠. 그러니까 구멍 밭에 있자니 미칠 것 같아요. 왜 미칠 것 같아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으니까. 그지? 그렇다고 그런 구멍에 의식, 인식 세계를 세계하고 다른 길을 찾을 수도 없는 근대에서 탈근대로 대전한 상황이니까. 그렇죠? 그 구멍에 때문에 미칠 것 같으니까 구멍을 지운다. 지운다는 게 뭘까? 그게 아마 이 시, 이게 구멍을 지운다. 이 구멍을 지운다가 이 이낙봉 시인의 이렇게 시세계 속의 미래 작업 또는 이 시집의 작업을 요약하는 어떤 구호, 모토, 메시지, 구호, 모토라고 여겨집니다. 조금 짐작을 하자면 그 삶의 흔적 뒤에, 그지? 흔적 뒤에 일일 것이고 이게 바로 칠십여 세 이낙봉 시인의 이 남는 자를 위하여 작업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게 뭘까요? 근데 그런데 그 구멍을 지운 그 삶은 현실적 인식과 의- 자아적, 자아의식적 길을 음, 막아버린 음, 다음에 음, 음, 길은 무엇일까요? 음? 음, 음. 무식하게는 천국이나 음, 지옥이겠지만 이는 음, 전혀 음, 전혀 감동된 바 없는 소문일 따름입니다. 그럼에도 음, 선불교는 동양 음, 신비주의 음, 사상에 익숙한 한국인이라면 궁이나 로아 등 자발적인 음, 존재, 음, 삭제의 길을 모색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게 한국 문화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낙봉 시인의 시를 계속해서 읽어볼 만한 가 됩니다. 네.